소시오노블코믹스스튜디오가 뭐지? 소시오노블코믹스 스튜디오는 소시오툰즈와 웹라이터스가 협업하는 소시오툰즈의 웹툰 스튜디오와 웹라이터스의 웹소설 스튜디오의 협업 시스템입니다. 이 시간에는 소시오노블코믹스 스튜디오의 웹툰 스튜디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단계는 웹소설 각색의 단계입니다. 웹소설의 각색은 노블코믹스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각색을 할 때는 글의 문법과 그림의 문법을 이해한 바탕에서 할 수 있습니다. 글로 만들어진 세계관과 캐릭터, 플롯을 어떻게 그림으로 표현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즉 세계관의 비주얼 스토리텔링, 캐릭터의 비주얼 스토리텔링, 플롯의 비주얼 스토리텔링이 필요합니다. 이 단계는 그림 콘티의 단계입니다. 비주얼 스토리텔링의 관점에서 그림 콘티를 만들 때 세계관과 플롯을 위한 그림 콘티는 이 컷 내지 삼 컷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사는 두 줄 이하여야 합니다. 각색과 그림 콘티의 단계에서는 상상력과 창의력, 스토리텔링으로 어떻게 압축할 것인가 또는 제이의 창작을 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삼 단계는 스케치 단계입니다. 각색과 그림 콘티의 단계가 웹소설의 글의 문법에서 웹툰의 그림의 문법으로 transformation 하는 단계라면 이제 각각의 컷에 대한 것보다 구체적인 시각적 구조를 만드는 것이 스케치의 단계입니다. 특별히 소시오노블코믹스 스튜디오는 웹소설 단계에서부터 소시오 웹소설 스튜디오를 통한 집단 창작을 하였기 때문에 소시오 웹툰 스튜디오의 각 단계에서는 웹소설 작가들과 웹툰 작가들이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각색과 글콘티 그리고 스케치 단계에서 웹소설 스튜디오와 웹툰 스튜디오가 집단지성을 통해 자연스럽고 독창적인 방법으로 글의 문법에서 그림의 문법으로 transformation 합니다. 사 단계는 펜터치 단계입니다. 이때는 웹툰 작가들이 본격적으로 디지털 드로잉 도구를 사용해 드로잉에 대한 세부사항과 기타 세부 디자인을 확정 짓습니다. 이때에도 웹소설 작가들과 각색과 그림 콘티 스케치의 단계별 웹툰 작가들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펜터치를 확정 짓습니다. 오 단계는 배경 단계입니다. 웹툰 작가들은 이 단계에서 인공지능 툴을 활용한 배경 작업을 합니다. 웹툰 작가들은 배경 작업 및 기본 색상과 색감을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육 단계는 컬러 단계입니다. 이때 그림에 대한 색상 및 세부 이펙트를 추가하고 텍스트를 추가하는데 이 역시 웹소설 작가들과 각색과 그림 콘티, 스케치, 펜터치, 배경에 참여한 웹툰 작가들과의 소통 과정을 통해 최종적으로 확정을 합니다. 소시오노블코믹스 스튜디오의 웹툰 스튜디오와 웹소설 스튜디오는 작가들 간의 끊임없는 소통과 협업을 통해 성공적인 웹소설과 웹툰을 만듭니다. 그림의 문법을 이해한 비주얼 스토리텔링 강한 웹소설을 그리고 그러한 웹소설을 바탕으로 재미와 감동을 더욱 배가한 웹툰을 만들어냅니다. 마블 스튜디오가 그러한 것처럼, 지브리 스튜디오가 그러한 것처럼.